어, 우리 이제 슬슬 해도 되나봐.
그래?
어.
오케이.
방송 제목 추천 좀. 프로젝트 랜타디 할까?
그래. 프로젝트 랜타디 팀전 어때?
어, 팀전.
어때?
난 그냥 랜타디 할 건데?
음, 알았어. 팀전인데 팀워크 개망했네.
심각한 척하고 있어, 씨.
아, 씨.
괜찮아. 우리 안면 상태 보면은 둘이 팀워크 존나 잘 맞으니까.
오호라.
<laughs> 뭐라 해야 되냐? 사람들 가끔 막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얘기하는데 우린 무너진 운동장인 거지. 얼굴이 무너졌으니까.
<laughs> 슬퍼.
자, 오늘 저희는 렌타디를 할 겁니다.
여러분, 렌타디 지금 할인 중입니다.
좋습니다. 할인 중이 아니라 가격이 인하된 걸걸 아예?
아, 이나에 할인까지 된 거 아니야?
저희가 맞아, 인하에 할인까지 됐지.
그지, 맞지?
저, 저 조졌어요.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그 소환 안 하고 저거 상자 뽑은. 나 데미지 입어 탬탬버린! 미안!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괜찮아?
했어, 막았어.
이거 합치는 키가 뭐더라? 야, 미안해. 돈통 내가 못 막았어.
누르고 누르고 D 누르고 D.
수고?
저기 어? 나랑 나랑 체력 따로인데? 개꿀. 이게 내가 봤을 때 그 랭킹 모드가 아니라 가지고 골고루 잡히나봐. 그러면은 저희가 이게 최대한의 이득을 봐야 되니까 그 시청자분들이 이제 게임을 안 하고 계시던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더라도 다시금 한번 게임을 켜가지고 저희에게 접대를 해주시면은, 나 이거 놓친 것 같아.
<laughs>
놓친 것 같다고. <laughs> 막 다이아 온대 우리한테 진다 이런 건 너무 티가 나니까 그 양심껏 부캐라도 만들어 오시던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티 안 나게 좀 잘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정말 이래도 되는 거예요?
좋아요. 에? 어쩔 건데요?
<laughs>
태워버려야. 나를 부른 걸 보면
우와, 나 락다운 세심! 와! 막 이렇게 막 효과도 떠? 나 근데 좀 잘 뜨는 것 같아.
나 에픽 골고루 나왔다. 좋다. 망했다. 나 업그레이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laughs>
진짜 망했다.
걱정하지 마. 내가 잘 떴으니까. 내가 너 버스 태워줄게.
더 걱정돼.
걱정돼?
허무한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
그래.
내면을 받아들여.
<laughs> 야, 나 락다운 넷이야. 미친 개쩐다.
부럽다.
나 엑시스 성장 <laughs> 개미쳤다.
게임 재밌겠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어머 어머.
탬탬버린 공격 보내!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공격 보내!
안 보내줘. 이거 뭐야?
내가 다 보내서 안 되나봐. 다굴은 안 되나보다. 정정당당한 게임.
<laughs> 아, 다 구른 안 되네.
된장! 되게 페어플레이죠 진짜.
<laughs> 야, 우리
나 돈, 돈통 지금 꺼내면 잡겠지?
나, 나, 나 꺼냈어.
좋아. 못 잡으면은 그 너는 지금 꺼내면 안 되지.
<laughs> 나 너무 늦게 꺼냈네.
나 공격 가서 탬탬버린 비겁하다 저기.
<laughs> 어떻게 이거? 나 도둑 어떻게? 이거
나, 나 죽어. 안녕.
어, 나 잡았어. 별거 없는데.
그 탬탬버린 이제 네가 막 공격 보내면 돼. 쉴 새 없이 보내 그냥.
진우야! 진우야, 너 가면 어떡해!
어?
이거 부담스러운데 혼자는.
저 사람 포인트 얼마 없을 거야. 그냥 쉴 새 없이 보내. 네가 조질 수 있어.
그래?
내가 한번 조져놨으니까 네가 계속 보내기만 하면 돼. 공격 쉴 새 없이 보내.
길을 인도하겠습니다.
엑시스 그냥 업그레이드.
야, 엑시스 미쳤다!
그냥 엑시스가 엄청 많다. 이겼다 이거. 이거 지면은 이거 지면 너 사람 아니다 진짜.
야, 엑시스 미쳤다! 이건 질 수가 없다!
문제 있는 거다.
왜 그렇게까지? 그...
너 문제 있는 애 아니잖아.
그치.
넌 그저 해답만 있는 아이야.
오케이, 오케이. 괜찮겠지? 응.
이 답안지 같은 녀석.
야, 이거 근데 이상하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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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도 성공하긴 했어. 팔콘 하나 넣고, 얘 하나 합치고, 오케이, 나이스!
팔콘으로 합쳐도 되고. 이미 팔콘 있는.
팔콘을 왜 그럼 뽑았어?
팔콘이 그거야. 그 그거 그. 그니까 내가 두 마리 뽑을 수 있었는데 제가 그게 좀 느려지게 하는 게 있어서 뽑은 거야.
아,
멍청아, 내, 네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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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을 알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 이론인가 뭔가 하는 걔도 괜찮던데?
아냐고.
아른이다. 아른이가 상대방 필드에 몬스터 이동 속도를 증가시켜줘.
진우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진우야, 이상하다, 이거!
그래. 눈에 보인다.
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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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살았누?
한 번 더 보내, 한 번 더 보내.
빡치고. 다 보낸 거야, 이게.
꽉꽉 채워. 이거 이번만 막으면 돼. 업그레이드해, 업그레이드.
해서.
네가 업그레이드가 많이 낮아. 저 사람 아니야. 네가 네가 훨씬 높아. 이겼다. 이거 이긴 거 같아. 저 사람은 이십오밖에 못 보내지만 너는 지금 오십이나 보낼 수 있다고.
오케이, 제발. 어?
이거 지금 씨씨가 잘 들어가서 니 거가 좀 더 느리니까 이게 들어가기만 하면은 아 제발.
어? 어?
아 이, 아 둘 다 죽었는데. 아 둘 다 죽었는데 아깝다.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우리 일 등으로 끝났어!
꼴등이라고?
아니네, 이 등이네.
Nope. 이 등인데.
뭐임? 왜 왼쪽에 일 등? 아, 이거 저 사람이구나. 어, 이 등이네. 미안하다. 아니, 그니까 네가 뒤지면 어떡해. 둘이서 이 대일 다구를 깠어야 됐는데.
그 뒤지고 싶어서 뒤진 건 아닌데 그건 좀 그래요. 어, 야 이번엔 할만한데?
야, 부실골인데?
브론즈 이 둘에 실버 사 골드 오. 어 이거 괜찮은데?
진아, 이번이야말로 우리 일 등 하자. 아, 내 일 등 하고 싶은데 계속 이 등이야. 아, 누구 때문에? 김진우 때문에.
아 의문이 형이었구나.
<laughs>
아, 아하. 누구 때문에? 김진우 때문에. 아하. 전 그냥 제 탓하시려고 한 건 줄 알았는데 물어보신 거였구나. 오호.
오호.
저 이제 슬슬 교통사고 내도 될 것 같아요. 저 빨라 빨라. 내 거 빨라. 내 거 빨라. 내 거 빨라. 제스 저분 거 봐봐. 그냥 빨라. 돈꺽. 공격 성공했으니까 백 원 줘.
안 되는, 안 됐는데, 진우야?
안 된 거야? 된 거 아니야?
어. 너 서, 실패한 거 아니야? 저분 그냥 다 잡으셨는데?
상처받았어.
<laughs> 진우 존나 못하네. 이거 어떡하지? 아, 스트레스 받아.
자꾸 그런 식으로 얘기해 죽어버릴 거야.
너 안 그래도 죽잖아. 나 때문에 죽는 척 하지 마.
죽은 거 같은데? 나 죽었는데.
아니요. 진짜로? 이거 아니지. 바이바이. 진우 너 진짜 못한다. 어떡하지? 아, 이거 세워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진짜로. 진우님 할 말 있으세요?
게임 조...
있으시냐고요?
그거 알아? 이제 이 대 일이야.
어? 야, 미친!
상대방은 돌아가면서 보낼 거야 나한테.
자꾸 도통을 눌러! <laughs>
너 왜 그러는 거야?
습관성 도통. 안 돼!
너 진짜 진짜 경제활동 잘한다.
안 돼! 아, 나 왜 자꾸, 아, 왜 자꾸!
대한민국 경제 탬탬버린이 다 살린다.
왜 자꾸 실수하냐고.
야 수출하는 양보다 근데 수입하는 양이 더 많냐 너는 왜?
아이씨. 억울해요.
삼십 점의 공격 몬스터를 생산하면은 유니크 타워를 받을 수 있는데 너는 지금 죽은 것 같아.
나 죽어? 그래?
데미지가? 어 죽었네. 딱댐이다 야.
야! 아, 김진우 진짜 미치겠네.
개 못하네 진짜. 아, 나.
계속 죽어있어. 뭐, 살아서, 살아서 움직이는 걸 본 적이 없어.
아 진짜 개 못하네.
아니, 게임을 계속 죽어만 있으니까 게임 재밌냐, 진우야? <laughs> 너?
진우야, 너 게임 좀 즐겨. <laughs> 게임을 같이 즐겨야 될 거 아니야. 나만 즐기니까 미안하잖아.
말이 점점 세져!
<laughs> 괜찮겠어? 같이 즐기자, 진우야.
말이 점점 세져!
진우야, 우리 같이 즐기려고 이렇게 지...
어!
어? 플래티넘 오오삼?
아, 아니 플레듀오는 이거 선 많이 남, 넘은 거 아니냐?
도전 모드 정복자?
진짜로?
어떻게든 되겠지 뭐.
선 지워버리네 그냥.
진우야, 나 믿는다, 이번에는.
좋아요. 어, 상태 좋아요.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탬탬버린한테 많이 벌, 아니 저번 뭔데 벌써 오십 포인트를 모았어. 공격 포인트를 어떻게 모은 거야?
난데?
아, 너구나!
<laughs> 엔 와타시?
너 왜 벌써 레어가 네 개야?
<laughs> 엔 와타시 공격 성공. <laughs>
뭐야?
별거 없는데? 음.
이분은 공격 유닛 이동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르냐?
길을 인도하겠습니다.
나 갔어.
<laughs> 또, 또 갔다? 네?
죽었다.
Good good.
<laughs> 혼내줘.
기다려봐, 내가 노력해볼게.
노력만 하지 말고 일 등 해줘.
나 아까부터 조금 점점 더 뻔뻔해진다.
미인계로 상대 타워 다 팔아달라고 해.
<laughs> 그게 되겠냐?
이게 미인계를 안 하네.
<laughs> 미인이어야 미인계를 쓰지. <laughs>
아, 미인계 쓰라고 빨리.
아, 미인이어야 미인계를 쓰지. <laughs>
지금 쉬어가는 이 템포에 노래라도 한 곡 뽑죠. 땡벌이라도 한 곡 부르죠?
전 파파 디디는 걸 어떻게 보여요?
저 바빠 뒤지는 게 아니라 돈통에 뒤지시겠는데요.
아닌데요? 진짜네. <laughs> 아이, 아, 맞아.
막판하죠?
아, 나 이거 습관이야. 아, 돈을 자꾸 눌러. 나 돈 너무 좋아하나 봐. 돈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돈 동사만 다섯 번. 이대로 괜찮은가?
골드 삼이랑 실버 사랑 그 듀오 하는 거 좀 그래. 우린 브론즈 듀오인데 지금 실버 왜 점점 가면 갈수록 티어가 높아지냐?
<laughs>
여러분 지금 이 게임 세일 중에다가 가격 인하까지 했어요 님들. 새로 합시다!
그럽시다! 이거 다이아랑 플레 잡히는 건 조금 그렇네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사월 칠일까지 심지어 반값 세일이다 이거.
<laughs> 우리 이번에 막판 일 등 해...
아, 뒤로 오길래 태능 맞췄어.
<laughs>
<laughs>
아, 오픈했네.
아 짜증난다.
세상에.
아 듀오잖아요 저희.
아니, 아, 디오잖아요가 아니라요. 진짜 정신 좀 똑바로 차리세요. 아, 진짜 뭐하세요?
나 따로 국밥 나와서 큰일 났는데.
바이바이.
뭐하냐? 아니 뭐해?
막판 꼴등가 어떠냐? 아, 나 솔직히 지금까지 열심히 했잖아. 이번 판은 쉬어가도 된다고 <laughs> 생각해.
저 업그레이드를 할까요? 아니면은 타워를 뽑을까요?
타워 뽑아. 몇, 몇 개만. 그, 그만. <laughs> 준대, 준대 밖에 없다, 너.
아 탬탬버린 따라서 돈통 눌렀다. 조졌다. 나 죽어?
존내 빨라!
<laughs> 야, 너 근데 돈통사는 아닌 것 같은데? 돈통보다 제가 더 먼저 들어갔어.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아, 근데 일 등 한 번도 못한 건 좀 아쉽다. 내가 돈통사만 안 했어도 <laughs> 일 등 두 번은 했을 것 같은데.
그 경, 경제를 너무 살리셨어요.
<laughs>
아, 맞다. 이거 근데 오늘 대규모 패치 해가지고 메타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오늘 업데이트된 게 듀오 업데이트 됐을 거고요.
일단
듀오전 업데이트 되고, 그리고 이번에 무료 체험판 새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이 한 이만 원이 조금 넘었었거든요. 제 기억에는. 실제 유저분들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가격을 많이 낮췄대요. 기존에 사셨던 분들이 굉장히 뿔이 나셨었는데 이번에 시즌 패스를 평생 무료로 지급한다고 해가지고 기존에 구매하셨던 분들을 그건 잠재웠다고 하네요. 추가적으로 지금 사월 칠일까지 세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료 체험판 써도 하다가 재밌어서 살 수도 있잖아. 그랬을 때 그 데이터 유지된대요.
아무튼 오늘의 렌타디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또 다음 일정이 있어서.
재밌었습니다.